우리 겟세마네 사십 일 특별 기도 제목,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겟세마네 동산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나의 육은 죽고 나의 영이 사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자유하게 하시는 은총을 경험하는 특새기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가신 고난의 길을 기억하면서 이웃의 고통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절기 되게 하옵소서. 고난의 잔을 기쁨으로 마시며 피땀 흘려 기도하고 순종하셨던 주님의 절대 순종을 우리 심령에도 채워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해 주시며 잃었던 용기를 되찾게 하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복음이 이 민족에 편만하게 전파되게 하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부요케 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대사순절 기간에 교회와 가정의 분열보다는 일치를, 갈등보다는 화해를, 상처보다는 치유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오십칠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오십칠 절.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 보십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아멘. 할렐루야. 예, 날이 또 차가워졌어요. 아, 여러분들 오가는 길 아, 눈이 많이 녹기는 했습니다만은 또 간혹 언 데가 있어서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늘 조심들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남들에게 잊혀진다라고 하는 것은 참 두려운 겁니다. 누군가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종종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래서 아, 누군가 이렇게 장례를 치르고 이렇게 또 초상집에 갔다 오거나 그러면 어, 얼마나 오래 기억이 되어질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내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사람들은 나를 얼마만큼 동안 기억할까? 일 년 동안이나 나를 기억할까? 내 이름을 생각할까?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셨어요? 내가 죽었을 때 내 가족들, 내 자녀들조차도 나를 얼마나 오랫동안 기억해 줄까 하는 그런 생각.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남들에게 잊혀지는 거죠. 인기와 명성을 가진 사람일수록 더 그럴 겁니다. 내가 잊혀진 존재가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요즘은 인터넷에 올린 그런 글들 가운데에서 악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악플보다 더 무서운 게 무플이라고 합니다. 아예 관심이 없다는 거죠. 잊혀진 존재가 된다는 것. 사람들이 공적비를 세우곤 합니다. 기념관을 세우곤 하죠. 작품을 남기곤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후세의 사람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은 무의식적인 몸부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말을 하지요. 세상 사람들이 다 외면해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된다 라고 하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일은 하나님께 잊혀진 존재가 된다는 것보다 더 두려운 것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이요, 기쁨이요, 그리고 힘이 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잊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것보다 더 큰 기쁨과 소망이 어디 있으며 이것보다 더 큰 위로와 힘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가끔 하나님께 실망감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잊은 것 같다고 느껴질 때. 저도 수없이 많은 이런 경험들을 하며 살아갑니다. 목회를 하면서도 진행형이고 앞으로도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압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런 위기들을 지나고 계시나요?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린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와 너무 멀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부르짖고 찾아도 대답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럴 때 어떻게 지나나요? 어떻게 이겨나가시나요? 저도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 읽고 묵상하며 찬송 부르고 아무리 애를 써도 막연해요. 단절감을 벗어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전혀 느끼지질 않아요.
그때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기억하신다는 확신이 들질 않지요. 의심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이런 상태가 계속되어지면 낙심이 되고 하나님에게 섭섭한 감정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사야 시대의 백성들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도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십오 절에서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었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이스라엘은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겠다는 말이에요. 아니, 잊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이 세상 그 누구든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를 잊는다 할지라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 계셔요. 버리지 않는 분이 계셔요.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나의 감정이 아무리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은 감정과 느낌을 가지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여전히 주님은 변함없이 나를 생각하시고 내 이름을 부르고 계시며 내 곁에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솔로몬의 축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참 솔로몬이 지혜로웠던 사람이라는 것은 여러분, 믿음과 신앙이라는 것이 굉장히 그 본질적인 부분들을 축복으로 지금 축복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솔로몬이 원래부터 그랬던 사람이잖아요. 무병장수를 구하지 않고 적들을 물리쳐달라는 기도 구하지 않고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했더니 솔로몬은 가장 본질적인 걸 찾았어요. 이 백성들을 다스리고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내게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기도를 드렸던 사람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성전을 봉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좀 그런 기도 드릴 수 있지 않겠어요? 물론 뒷면에 나옵니다만은 하나님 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주님 농사 지으면 잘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평강이 있게 해주시고 뭐 이런 기도 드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솔로몬은 어떤 기도를 드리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성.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거든요. 어떤 관계냐? 이런 관계성이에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는 게 복이다. 이거보다 더 큰 복은 없다. 아, 이렇게 솔로몬이 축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도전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위해서 축복하는 이런 솔로몬의 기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슬퍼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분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분리되는 것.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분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적 사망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를 떠난 것처럼 그렇게 인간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분리가 되어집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을 거닐었던 때가 있었습니다마는 죄를 짓자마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가 숲속에 숨어버리기 시작합니다. 분리가 일어난 겁니다. 이걸 우리는 영적 사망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을 떠나면 죽은 겁니다. 예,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하나님 떠나지 말아 주십시오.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함께해 주십시오. 이게 기도인 거죠. 우리 주님이 이걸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신 생명의 값으로 회복한 게 뭡니까? 연합입니다. 일치입니다. 동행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죠. 이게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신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가 여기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분께 나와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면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는 것 잊지 마세요. 버리지 않습니다. 내 감정에 휘둘리지 마세요. 내 기분에 휘둘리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돼요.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우리의 감정, 우리의 느낌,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나를 버리고 떠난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수록 그래요. 저도 마찬가지라니까요. 목회를 하다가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고 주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려 호소하는데 주님은 대답이 없어요. 이럴 때는요, 정말 힘든 때예요. 그러나 여러분, 내 기분이, 내 감정이, 내 마음이 그렇게 무너질 때에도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은 분명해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만 이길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 마귀의 시험을, 유혹을 항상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분, 사탄 마귀의 시험인 게 보이는데도 왜 그걸 깨닫지를 못하죠? 왜 그걸 보지 못하죠? 아, 저 사람 시험 들었구나. 이게 한눈에 보여요. 지금 사탄 마귀가 흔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명하며 선포하며 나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게 그냥 빠져버리고 말아요. 사탄 마귀의 시험에 그 흔드는데 쏙 빠져버려요. 절망과 낭망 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림이, 여러분 그 파멸의 늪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속삭입니다. 야, 하나님이 널 버렸어. 하나님이 널 떠난 거야. 봐라. 대답이 있냐? 기도의 응답이 있냐? 내가 당하는 지금 어려움을 봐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겠냐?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 찾아와서 여러분 속삭인다고. 이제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수난의 영화들 우리가 보면서 여러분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항상 그 군중의 무리에서 소리 없이 악한 사탄 마귀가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 여러분들 보십니까? 사탄 마귀는요 계속해서 역사합니다. 한시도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혹이라도 의심이 생기고 낙심이 들고 절망이 생겨오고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하나님을 잊을지언정 그분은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살아갈 때 그는 잊혀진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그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 되자 그를 불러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게 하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잊지 않습니다. 안 잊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살아갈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을 잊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 약속의 시간이 되자 그들을 다시 고레스를 통해서 돌아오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잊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교만해가지고 세상 속에서 혼자 살겠다고 큰 소리치며 세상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 유산 싸들고 세상으로 떠났던 탕자, 주님은 잊지 않습니다. 탕자가 잊었을 뿐입니다. 탕자가 아버지를 기억하는 순간 아버지는 여전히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세요. 사탄 마귀에게 속지 마세요. 주님은 우리를 잊지 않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나와 함께 계시면 내 곁에서 항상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분과 함께 하심이 축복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분이 소망입니다. 우리를 죽음을 넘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그분은 절대로 우리를 내어버리지 않습니다. 이것을 성령의 견인이라고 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붙잡아 주십니다. 여러분, 그분을 의지하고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분을 붙잡고 기도하며 그분을 의지하고 승리할 수 있기를 위해서 간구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김병필 집사님을 위해서도 오늘 이 새벽 기도하시고 여러분 병든 자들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권영은 집사님, 우리 환영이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여러분 우리 조승화 성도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오늘 이 밤에 육신의 질병으로 치료받는 복된 밤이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이 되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삼.